자1리 클랜장 버칩입니다 프린세스 넥트리이브 기다리신 분들 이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죠. 택틱 확인은 나중에. 아 화이팅 화이팅 자 2초 또는 4초 홀드인데 홀드 잡는 기준으로 400만 가까이 뽑으면 될것 같아요. <laughs> 안될것 같은데? <laughs> 화이팅 화이팅! 뭐 크리 잘 띄우면 면되지지제제이이리아1가 시비를 잃어. Cryo, hey, c r 크리 Cryo, c 파센 58초 보스이버. 에, 꼬매 아실 거요세 나이스.

빠세 35초 엔버프. 세스빠세나이스 18만. 그렇지밀리 바이투. 스이

무신스 콜리전. 스펠. 콜리전 스펠 크리티컬 좋고요. 빠세. 7초 이야평타 어, 사이클이다. 지금 먼저 갈게요. 4초 388만. 못볼 수도 있으니까요. 쿄카가 마지막에 차거든요. 그냥 스카로 안나 이리아 순서로 쓰겠습니다. 오케이, 코치아카차겠지 아, 컬링, 컬링 안 봤다. 진짜 아, 까비! 컬링을 안 봤다. 아 바보. 이거를 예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컬링을 안 봤네. 에이. 아이고. <laughs> 아까 무이전할 땐 컬링 봐놓고 멈춰 있는 동안 까먹 까먹었어요. 네. 제발. 아, 정직해. 파클 아, 이러고 끝나네. <laughs> 추가될 없구요.

이탈렌치아어 이게 27초 했어야 되게 좀더 높아진다고 왜 그랬지? 방각이뭐 하나 들어간 게있나방각이뭐 하나 들어는게 있나 그러 27초의 키과가 길이 더 탔을 거요

엘에이줄게리슬 공격을 가스플 안나로... 아니 여기 2초부터 5초로다 나가네 슬가 안나 안나갔어! <laughs> 안나는 광클이구나 380만 어, 정도 어딜 좋네요 근데 물리대이 이렇게 길이안 나오지 않나? 그러니까, 상현의 유버크리가 자주 뜨진 않을 거예요. 도치고 맞고, 핫슬 맞고 도 들어가고 있고, 고치고, 핫슬 크리 좋구요. 집착할 캔 집착. 또한 스토리 파니쉬, 그리고 평타, 그리고 스리 파니쉬, 그리고 스토리 파니쉬, 그리고 스리파니리고리파니리고스리파니리고스리파리고리리고도리파니리고스리리스리파니리고리니리고스리파니리고스리파니리고도리파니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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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이즌블로우 보고 평타 포이즌블로우포이즌 포이즌 크리 좋고요. 뚱뚱뚱 r i t i c a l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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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마포 크리스 텀콜들이고즈이즌 플로우 포이 크리 좋고요 야. 아 여기 노크리네 에리코 마지막에 노클이었는데, 그래도 뭐. 320만 플러스는 꾸준히 나오네요? 42초 카오리를, 아. 그냥 어? 광클로 하면 될것 같은데, 42초는. 40,

여기 다시 초 카오리를 방클로해서 방각을 노리고. 풀릴. 풀릴.

23초. 마코토 1월 36초였었고, 하울링이 39초였으니까. 23초 카울리가 왜, 왜. 그냥 하울링 보고 쓰면 되잖아요, 그냥. 뽕. 아, 아, 아. 인젝션까지 봐야 되나? 아니야, 카울링만 봐도 돼. 여기 코코로는 평타 후리캔이라고되어는데 평타 뭐 씹은거 몇천 차이 안나고 기다려 크리스 인젝션 후딜캔 인젝션 마코토도 지금 하울링 들어간거 같은데 아가시모스 무릎 편바이 평타! 뚱! 뚱! 10초야 타오리 나가냐 이거? 나가냐! 나왔다 빠생! 네 이게 아까 버전보다는 제 랭크랑도 잘 맞고 뭐지 2단계부터는 기절 100% 인가 4기절 2단계는 기절 100%에요 100%, 100 인가보네 4기절이 세계선 안 나눠지면 편하긴 하겠다 宴の始まりだ痛いのはナンバーぞーうぞどうぞ外しぞどう私の全力ですエンチャントアローいつまでどうぞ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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どどん外しうぞどどど

끝. 이게 얼마짜리라고? <놀람> 짜마다 <놀람> 도리야 <놀람> 까지 어 그래도 딜 나쁘지 않게 나 나오네 348만 340만 플러스 음. 택퀵 어렵진 않네요 오네미 유튜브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